아니, 12 제자들을 보면서 요즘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예수님이 따라와라 했을 때 이렇게 따라가는 사람들이 과연 자기 어떻게 보면 어부라는 직업도 자기 직업이었는데 그 직업을 내팽개치고 요즘 같은 시대에 따라와라 하면 뭐야 이단이야? 이렇게 <laughs> 뭐야 저 뭔데?
이상한 거 아니야?
따라와도 돼?
목사님 따라오라는데요? 이렇게 돼버리는데 과연 그 시대의 제자들한테 예수님이 야 따라와 라고 했을 때 따라갔던 그런 어떻게 해서 그렇게 따라갔지?
네.
라는 네, 뭘 보고 대체 따라간 거지?
뭘 보고.
이런 고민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근데 그게 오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복음서에 따라와라 그래서 즉시 뭐 또는 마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거의 즉시 그런 말들이 반복돼 나오지만 그러면 그 중간 과정은 없었을까요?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누가복음 5장에서 베드로를 만났어요. 그리고 제자 됨에 대한 기록은 별로 없어요. 근데 마태복음 본문에서는 딱 나를 따르라 그런 거 즉각 다 버리고 따랐어요. 그럼 누가복음 5장과 마태복음의 본문 사이에는 시간적인 갭이 참 많이 있었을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혀 예수님에 대해서 뭔지 정보도 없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너 나 따라와 그런다고 뭐 지남철 붙들고 이렇게 <laughs> 끌려간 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알았어요. 그 전에 벌써.
제자들이 따라가게 된 그 얘기에 대해서 어떻게 따라갈 수 있었을까 그게 사실 궁금하긴 해요.
따라가면 또 저는 단계가 많다고 봐요. 처음에 다 버리고 따라갔는데 안 버렸어. 다 꼬불 쳐놓고 나중에 또 뒤돌아가고 따라오라 할 때 예 하고 따라가지만은 진짜 그게 다 내려놓고 버리고 따라가기까지는 그 온전히 청종하기까지는 세월이 많은 사연이 있어야 된다고 보죠.
우리하고 똑같네요.
처음에 따라갈 때 저는 그런 생각을 좀 복음서 보면서 많이 하고 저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해요.
네, 네.
근데 새로운 뭔가가 생길 것 같아. 어부보다 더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사실 이런 게 복음서 전체를 보면 있어요.
기대가
나중에 예수님 따르면 한 자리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그게 나오죠.
이게 분명히 복음서에 나오니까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따르는 거죠.
예,
우리가 교회 다녀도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믿음 생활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걸 알면서 얘들이 왜 따라오는지 그러니까 심지어 예수님에게 뭐 왕 삼겠다 생각하면서 수많은 무리가 왔을 때도 예수님은 저들이 떡을 먹고 배불러서 나를 따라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제자들이 원래는 그 어떤 신분의 상승의 기회로 여기면서 혹시 따라올 수도 있지 않았을까. 그런데 이제 예수님에게 훈련받다 보니까 아, 이게 아니었구나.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님이 똑같은 인간의 욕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훈련시키는 과정 속에서 결국은 아, 죽어도 괜찮아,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라는 단계까지 끌어올리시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지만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교회 생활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다.
네.
그렇지만 정말 예수님을 계속 따라가다 보니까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거구나. 결국 이걸 느끼고 변하는 게 제자일 수 있겠다.
아멘.
그런 생각을 많이 하죠.
네. 어떤 동기든지 시작이 되지만 사실은 제자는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삼아가는 거지 지가 뭐 선택해주고 지가 믿어주고 하는 건 아니라고.
만드시고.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사랑해주고 불러주고 기어이 그 까미 안 되는 인간을 제자로 만들어가는 게 하나님의 어떤 제자.
깎아내셔서 하나님께서 원하는 조각물로 만드시는 또 솜씨가 있으시군요.